일단은 락스타타님이 어떻게 시작하셨냐면은, 일단은 다문 본인이 있잖아. 그 사천왕을 나는 첫 사천왕 다문천왕 가야지 하고 선 각성공기를 가셨어. 근데 아니야. 나는 다문천왕 안 할래. 그냥 첫 사천왕 증장천왕 가야지 하고 혼돈을 뽑은 거야 또. 그래서 정말 약간 그 돈 낭비 중에서 진짜 상 돈 낭비. 그리고 약간 귀가 현무 서버에, 예, 즐거운 상단의 사원님.
전국지국연합 5개 반갑습니다. 존나 놀리는 거 같네. 쉬 박에 기분 나뻐.
아니 잠깐만. 자, 현무 서버의 즐거운 상단 사원의 오빠 딜러님께서 이렇게 이런 언행을, 예, 하고 계시는데, 혹시 즐거운 상단의 간부님 계십니까? 예, 즐거운 상단 간부님, 이거 사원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오바예요 솔직히. 이게 모르는 사람한테 지금, 아하, 이거 자, 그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기태시 없고요. 해악셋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군화와 사천녀도 있습니다. 청룡부. 그리고 돈지랄. 예. 자기도 깨우쳤지. 돈지랄이라고. 예. 선 각성공이 갔다가 돈지랄이야? 라고 깨우쳤어요. 정말 진리를 파악하고, 그렇지. 3클라 아니면 돈지랄이다. 자, 그 다음에 촉수물 매니아. 혼돈, 진짜 각성 혼돈은 진짜 개 좋은데, 일반 혼돈은 개쓰레기야, 진짜. 예, 사냥 보여드릴게요, 이따. 군화. 일단 해악셋. 기본에 껴놓고 기태가 없는 부분이고, 원시의 장갑. 자원비 가락지. 개혁천왕. 기태에다가 비옥업에 1강에다 비워두고. 내가 봤을 때 이 형님이 현질러야. 아주 그냥, 야, 개혁차 레벨이 195인데, 흉수를 두 마리나 뽑네. 어? 진짜 사냥 진짜 안 했다, 진짜. 어? 개혁차 사냥도, 아유, 하다가, 아유, 재미없어. 아유, 야, 이 흉수나 뽑을란다, 그냥. 응? 지갑이나 열자. 이거거든, 지금? 어우, 개혁차 이거 어떻게 사냥하냐, 이거. 이러면서. 근성도 없고, 조나팔랑, 아, 이제, 맹호, 기태에다가 비오갑에다 비워두고, 그 다음에 이제, 피존투, 기태에다가 비오갑 1강에다 비워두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타지마할 출장, 불편하네요. 예. 어쨌든 간에 기태에다가 해악셋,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락스타타 5개 반갑습니다.
베이징 발마사,
오뎅다시 갖고와 갸습야.
그래, 뭐, 발마사지는 뭐, 기태에다가 이제 비오갑 1강에다 비워두고 이렇게 있습니다. 발섞어. 예. 귀한 집 자식. 예, 기태에다가 비오갑에다 이렇게 있고, 내가 참. 저번에 어떤 분이 내공참이라 하셔가지고, 이거 그냥 아예 아싸리 그냥 대놓고 내가 참 하셨네, 그냥. 예. 내가 참입니다. 기태에다가 비오갑 1강에다 비워두고, 그 다음에 이제, 주박이. <laughs> 이름이 주박이.
뭔가 되게 좀 찰지네. 기타다 비겁2에다가 이렇게 주박이 250짜리 사놓으셨어요. 그 다음에 청룡 킹장천왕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이분의 이제 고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 혼돈으로 200까지 찍고 테셋 값, 수라셋 값, 기린값 뽑아야 하는데 돈 어디서 버냐? 혼돈으로 어디까지 효율 나올까? 이제 현질하다 하기 싫다. 다문에서 증장 갈아타다 좋은 점. 봐봐봐. 혼돈 사냥 개 힘들어요. 봐봐봐. 내가 보여줄게. 개오반 게 범위가 존나 좁고 바로 옆에 태어나. 이게 논타겟이 아니라 타겟팅이야. 데미지 보여요? 데미지는 세긴 센데 기다려봐봐. 이게 겹댐 들어가서 이게 다 찍어줘야 돼, 이렇게. 제가 타메토모를 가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잘 뭉치거든. 얘들이 화살이라서 잘 뭉쳐. 이렇게 사냥해야 돼. 사냥 겁나 귀찮아 이거. 일반, 아 잠깐만, 이게 허영 아니야? 나 왜 주박 치고 있지? 뭉치고 체력이 6만에 경험치 25,000이야. 맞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타메토모랑 이제 좀 대적할 수 있는 게 뭐냐, 어디 사냥터냐면 뭉쳐야 되잖아. 일단 무조건 뭉쳐야 돼. 애들 호위공수거든? 근데 호위공수는 다 끌라야 돼. 다 끌라. 허미 쉣. 사냥 개 좋은데? 아, 이거 살짝 답답하긴 한데 잠깐만. 아, 근데 내가 지금 사냥 못해. 아, 뭐야. 아, 주박처럼 또 만화 한 번밖에 못 써? 개새끼네요. 370 실화냐? 몇 번 거 타는 거야? 우와, 야! 뭐임? 아, 잠깐만. 아, 나 컨트롤. 아. 이게 뇌전주 클래스야. 이게 뇌전주 없었으면 이렇게 사냥 못했어. 홀리 쉣!
전국지국연합 오공갑.
형님. 아, 솔까 괜찮다, 사냥, 진짜. 아니, 내가 컨트롤 너무 못해서 그러는데. 형님. 아유, 오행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진짜? 3문 그냥 3문 가라고? 사냥 필요 너무 심하다고? 아, 생각보다 별로 안 심해. 진짜로. 야, 설렌다. 야, 사냥 개쩌는 거 아니야?
이즈키나 5호.
다섯 개야. 야, 여러분들, 이거야. 이거야. 싫어? 괜찮지? 잘 뭉치면은 잡몹 안 남기는데 좀, 안 뭉치면은 좀 많이 남기는데. 아, 잠깐만. 아. 미치겠네, 음양사 진짜. 만화 한 번 쓰는 거. 아, 형님. 만화 한 번 이거, 음양사 한 번 쓰는 거 이거 안 불편해요? 나 이거 불편해. 나는 진짜 한 2000 주거든? 어, 왜 앞으로 다 나가, 이거? 나 분명 홀대 했는데, 오! 어? 오! 형님, 일단은 사냥 됐어. 잘 돼. 일단은 하나 해결. 갸스끼네요. 그 다음에 이제 혼돈으로 어디까지 올라갈까? 임마. 이제 현질하기 쉽다. 다문에서 증장 갈아탔다. 조언 좀. 증장 가시면 되지, 이제. 됐다. 돈은 어디서 버냐? 임마에서 돈 벌면 돼, 형님. 괜찮아. 해결인데? 어때? 해결. 너무 느리지? 내가 단일 타겟으로는 진짜 잘 잡아, 진짜로. 사냥 잘해. 혼마 노가다는 참 잘해, 얘가. 혼마 보여달라고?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혼마 갔다가 그럼 끝낼게요. 이걸 라샤 필요하겠는데. 이게 걸어놓으면 돼. 알아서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되거든? 나 소물 안 설치했어. 이렇게 하면 되거든? 이거 죽어, 이렇게. 이게 계속 쫓아다녀. 독댐 마냥. 이게 가시가 계속 위로 올라와. 쫓아다니면서. 이런 건 잘 잡아.
형님이 정확하게 딜 계산하면 더 사냥 더 빠르겠지? 몇 방 컷에 죽는지. 이렇게. 저거 딜 계산 안 된 크리 때문에. 아, 얘 크리티컬 있구나. 아, 그러네. 아, 진짜 나 걔 거할못이네. 어? 흑명자 뺀다. 어차피 주박 임명사가 하고 흑명자 빼고 라시아 넣어서 안전하게 한다고? 아니, 천둥새가 아무리 길고 해봐야 지금 스펙이 높아. 마조가 터지면 라시아 넣고 안 터지면 그냥 넣으세요. 그냥 계약자 leveling 해야 돼. 심각해 이거 솔직히. 계약자 레벨 너무 낮아. leveling 해야 돼. 어. 가끔기로 혼마 잡으라고? 아, 그래. 가끔기로 혼마 잡고 하면 되지 뭐. 그것도 괜찮네. 중간에 컨트롤 되면은. 형님 이거 leveling 해야 돼. 진짜 leveling 해야 돼. 또는 경험치 사냥터는 임마. 근데 여기가 상제가 나쁘지 않다. 예, 아마 그 정도 속도면은 1,000만원에 1,500 나올 거예요 아마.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혼마는 뭐 돈 벌이죠. 이런 거 잘 잡지. 한 마리만 쏙쏙 빼먹고 하는 건 혼돈이가 잘하지. 빨리 풀텍 끼고 각성하시면 날아다니니까 조금만 참고 하시면 될 것 같아. Thank you 그만. 오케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